예, 다 영상이 나가니까. 예, 우리 국제방송, 재선협방송, 문화선교TV를 시청하시는 여러분, 은평구의 가장 아름다운 교회 주찬양 복음교회를 이전했습니다. 정말 우리 이은혜 목사님, 정말 공부도 열심히 하시고 신학 박사 학위까지 취득하신 목사님인데 삼각산 밀알 출신입니다. 밀알기도원에서 연단훈련을 많이 받았는데 이곳에 우리 교회가 이전했는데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 교회에 이사 오거나 또 아는 지인들 있으면 주찬양 복음교회로 보내주세요. 좋은 교회입니다. 자, 주찬양 복음교회 화이팅! 합동연합총회 화이팅! 한국교회 사명자여 일어나라! 세계는 우리 교구다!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담임 목사 한 말씀만 짧게 해주세요. 교회 좋은 점 앉아서 하세요. 네, 전 세계로 나갑니다.
35년 동안 주님이 저에게 주신 은혜는 이 성막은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성막의 설교들을 통해서 내 마음 성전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목사도 되고 이 시대의 대통령도 되고 그 시대를 이끄는 그런 많은 강력한 주의 종들을 이제 배출하기 위해서 저에게 사명을 감당해서 이곳에 순종하여서 이전을 하였습니다.
아멘. 아멘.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우리 합동연합총회 임수연 총회장님 한 말씀 이제 마무리해 주세요.
할렐루야. 주찬양 복음교회 우리 하나님께서 앞으로 크게 우리 원장님을 통해서 영광이 나타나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찬양 복음교회 화이팅! 하나님 만세!
만세!
예수님 만세!
만세!
성령님 만세!
만세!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식사 기도는 우리 저기 우리.